요즘 밖에 나가서 마라탕 한 그릇 드시려도 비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오늘 단돈 8,000원을 들여서 이렇게 근사한 마라탕을 만들었습니다.
똑같은데 그냥? 마라탕 집에서 먹는 거랑? 맛있다.
안녕하세요. 남자들의 주부생활 김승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번 주에 마라샹궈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또 두 번째로 가장 핫한 메뉴가 바로 젊은 친구들 좋아하고 나이 드신 분도 좋아하고 어르신도 좋아하는 게 바로 마라탕이에요. 마라탕 밖에 나가서 드시면 굉장히 좀 비싸잖아요. 소스 하나만 있으면 집에서 근사하게 4인 가족이 정말 맛있게 마라탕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바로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52도씨라는 이 마라탕 이 소스가 있는데요. 요거 하나에 2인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두 개면 4인 가족이 충분하게 오붓하게 집에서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 레시피 따라 하시면 정말 업소에서도 근사한 마라탕 만들어서 파실 수 있어요. 그 오늘 비법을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보시면 이 푸조는 1시간 정도 물에 불리셔주시면 돼요. 이게 짜거든요. 그리고 딱딱해요. 푸조를 사신 다음에는 좀 미지근한 물에 잘 불리기도 하고 짠물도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중국 당면이잖아요. 요것도 1시간 정도 충분히 미지근한 물에서 불려주셔야지만 좀 끓였을 때 부드럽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1시간 정도 충분히 불려서 준비해 주는 게 좋아요. 마라탕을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물을 한 2000, 이 사골 곰탕을 한 봉지만 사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화조, 그 다음 마조, 타이고추 넣어준 다음에 먼저 끓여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요 큐브가 2인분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끓을 때 이렇게 가위로 잘라가지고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덩어리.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팁을 드릴 건데 여기서 먼저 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후추, 후추 좋아하시는 분은 후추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요 마조 기름을 한번 살짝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셔야 돼요. 마라 큐브도 넣지만 여기에 치킨 파우더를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셔야 돼요. 치킨 파우더 한 숟가락 넣어주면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끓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당면하고 푸주하고를 먼저 넣어서 끓여주셔야 돼요. 얘는 먼저 좀 오랫동안 익혀야지만 좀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먼저 넣어서 익혀주고요. 그리고 냉동두부인데요. 냉동두부하고 새우하고 통마늘 넣어서 먼저 익혀줄 거예요. 이제 마라탕이 좀 끓잖아요. 야채를 넣어주시면 돼요. 쑥갓하고 고수만 남겨두고 다 넣어주시면 돼요. 숙주. 이렇게 하시면 4인 가족 충분히 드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미원 반 스푼, 그 다음 소금 반 스푼 정도. 야채만 다 익으면 바로 드실 수가 있어요. 너무 오랫동안 끓이면 야채가 물러지기 때문에 익을 정도만 이렇게 끓여주시면 돼요.
You never guess the places that I've been.
마지막으로 이제 팽이버섯하고 쑥갓, 고수 넣어서 마무리할게요.
You never guess the places that I've been. 'Cause everything is like a dream, yeah, but only in that dream that I live in.
요즘 밖에 나가서 마라탕 한 그릇 드실래도 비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오늘 단돈 8,000원을 들여서 이렇게 근사한 마라탕을 만들었습니다.
승현 셰프님의 또 마라 시리즈인가 이게? 한번 제가 먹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똑같은데 그냥? 마라탕 집에서 먹는 거랑? 맛있다. 요즘 워낙 우리나라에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맵진 않아요. 마조랑 화조가 들어가고 또 여러 가지 향신료가 들어갔기 때문에 매운맛은 당연히 있는데 이 끝맛 이렇게 매운맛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마라탕 먹으면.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맵진 않다. 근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뭐 조금 맑은 베이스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라탕 드시다 보시면 그 알 같은 거 마조 잘못 먹으면 또 맵잖아요. 그래서 그거 좀 유의하셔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잘못 먹으면 진짜 매운 게 막 얼얼할 정도 진짜 맵습니다.
이 재료들 다 있으면 좋겠지만 냉장고에 잘 보관해 두시는 그런 남은 재료가 있으시면 그거 넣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베이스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그런 재료 넣고 만드셔도 충분히 맛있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집에서 따라 하시기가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이거는 제가 진짜 집에 가서 어머님을 해드려도 되고 혹은 결혼하신 분들은 가족끼리 드시면 정말 칭찬받을 수 있는 레시피인 것 같아요. 강추해드리고요. 여러분들 꼭 따라해보시고 이 레시피로 뭐 나중에 장사를 하시더라도 뭐 정말 이거는 마라탕집 그냥 줄 서는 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추천드립니다.
언제 봐도 마라탕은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더 좋은 레시피, 더 맛있는 레시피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즐겁게 요리하세요.